다음은 의사일정 제12항 안성시 금연구역 지정 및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정혜숙 건강증진과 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십시오.
건강증진과장 정혜숙입니다. 안성시 금연구역 지정 및 간접흡연 피해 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의 개정 이유는 금연구역을 확대하여 간접흡연의 환경으로부터 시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상위 법령에 맞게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 특정 명칭으로 금연구역을 지정하기보다는 폭넓게 규정하기 위함이며 시행규칙에 규정된 금연구역 안내 표지판 설치에 관한 사항을 조례로 규정하고 시행규칙의 규정을 삭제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7쪽입니다. 안 제4조 제1항은 상위법에 규정하고 있는 조항의 삭제 및 개정사항을 반영하여 전문 개정하였습니다. 먼저 안 제1항 제1호는 버스 정류소로만 규정된 금연구역을 버스 정류소 및 택시 승차대로부터 반경 10m까지로 확대하여 간접 흡연의 환경으로부터 건강을 지키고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안 제1항 제2호는 동일하며 8조 제1항 제3호는 상위법인 국민건강증진법 제9조 제5항에 따라 공동주택의 거주 세대 중 2분의 1 이상 신청으로 금연구역 지정이 가능하도록 정비하였습니다. 안 제1항 제4호는 잘못 인용하고 있는 학교보건법 시행령 제3조에 의한 학교환경위생정화구역 중 절대정화구역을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제8조에 따른 교육환경보호구역 중 절대보호구역으로 정비하였습니다. 안 제1항 제5호는 안성시장과 같이 특정 명칭으로 명시하고 있는 금연구역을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하여 지정한 거리 및 특화 거리로 폭넓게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1항 제6호는 그 밖에 다수인이 모이거나 오고 가는 것을 안 제1항 제5호에서 거리 및 특화 거리로 규정함에 따라 간접 흡연의 피해 방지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장소로 정비하였습니다.
안 제6조 제2항은 시행규칙에 규정된 금연구역 표지판의 모양, 규격, 설치 방법 및 경계의 표시 방법, 철거에 관한 규정을 조례에 추가하고 이에 따른 설치 방법 및 표시 방법을 별표로 규정하고 9쪽 제10조는 시행규칙 폐지 안에 따라 삭제하였습니다. 그 외에는 잘못 인용하고 있는 상위 법령을 정비하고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하였습니다. 개정 조례안과 의안의 비용 추계서 및 신구조문 대비표, 관계 법령 발제서는 자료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수반사항은 해당 사항이 없으며 2021년 1월 28일부터 26일까지 20일 동안 사전 예고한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금연구역 지정 및 간접흡연 피해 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혜숙 건강증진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 답변 진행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십니까? 질의하십시오. 황진택 위원님.
네, 황진택 의원입니다. 금연구역 지정해서 그 지정 확대하는 것은 뭐 저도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근데 이제 버스 정차 택시 승강대 반경 10m라고 했잖아요.
네.
이 표현이 좀 이게 좀 약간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반경이라는 것은 저를 중심으로 10m면 캠퍼스로 10m 이렇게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것이거든요. 이 버스 정류소나 승강장은 어느 타는 데 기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일정한 폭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로부터 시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도로를 중심으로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좌우로나 해야지. 그렇게 하면 반경 10m면 건물 어느 부분에서도 흡연 장소도 피울 수 없다는 거 똑같은 거거든요.
네.
대부분이 버스 승강장이나 택시 승강대가 건물 앞에 있는 거, 도로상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 뒤에 있는 건물 사이에 뭐 공간이라든가 필 수 있는 장소 있을 텐데 그런데도 못 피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요건 약간 좀 표현상에 좀
근데 저희가 이제 조사를 이제 민원 같은 경우 들어온 것을 보면은 이제 금연구역이 이제 버스 승강대가 있잖아요.
문제가 있다고. 네.
그러면 반경을 정해놓지 않으니까 거기에서 조금만 더 뭐 2m 벗어나서 담배를 피운다던가 했을 때, 네,
그러니까 제 얘기는 건축물이 이게 도로가 있고 이거 승강장이잖아요.
예, 네, 네,
뒤에 건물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통상적으로 그냥 승강대 위치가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구간이 이 정도 승강장 구간이 되잖아요.
보통, 예,
그러면 승강장 그 구역으로부터 이게 몇 메타 이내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반경 그려버리면 좀 문제가 있다 생각해요.
예. 아, 근데 어, 저희가 타시군의 조례상도 여러 번 이렇게 봤거든요.
반경 10m 이내로 했기 때문에.
그러는데 대부분 반경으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맨 처음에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도 해봤는데 이제 넓은 의미로 그냥 반경 10m 그러면은 대부분 그 주위에서는 담배를 피우지 못한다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반경으로 해놨거든요.
이게 메다가 있잖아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타는데 여기서 타는데 버스가 여기서만 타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서도 탈 수 있잖아요. 승강장이 이렇게 지금 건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그 건물 기준에서 좌우측으로부터 10m 이내라는 거예요.
예, 건물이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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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가장 예를 들면 제 공대 풍림의 예를 들을게요.
네, 네, 네,
자, 저기 지금 버스 승강장이 있습니다.
네,
고속버스 타고 뒤에 벽이 이렇게 쳐졌어요.
네,
그럼 벽 뒤에서도 담배를 못 피는 거예요. 그 공원이거든요.
그, 네,
그냥 공원도 아니고 그냥 말이 이제 쉼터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냥 공원이라는 표현은 적절하지 않고 공원으로 지정된 게 아니고. 그럼 거기서 통상 흡연을 해요. 피해서. 그럼 거기서도 못 핀다는 거예요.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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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 건너편에 지금 정류장 보세요. 대부분이 어디서 피냐면 그 뒤편에서 피어요. 그럼 거기서 담배를 못 핀다는 거예요.
네.
거기는 승강장하고 아무 거리도 없어요. 그 다음에 가림막이나 이런 그 방음벽 이런 걸로 다 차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건물 뒤에서도 못 핀다는 거예요.
예, 의원님 말씀으로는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반경 10m 이내에 건물이 들어서는 경우도 건물이 있는 경우도 있고 공원이 있는 경우도 있고 이런 지금 그것을 말씀하신 거잖아요.
맞죠? 없는 경우도 있고, 예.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간접 흡연 예방 차원에서도 다른 타시군도 이렇게 보니까 저희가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 가장 합리적인 게 뭐냐면 버스 승강을 좌우측으로 또는 전후로 이렇게 도로상으로 정해야지 건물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문제도 건물 없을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 태산정류장 보세요. 그 정류장 뒤엔 논이에요. 논에서 이래도 담배 못 펴요, 그러면.
네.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10m를 기점으로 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 10m 반경이라는 게 이제 의원님이 생각하기에는 차라리 이제 승강장이 있으면 좌우 이렇게 10m를 하든지 그래 이제 앞뒤 그렇죠.
예. 이게 승강장마다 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일률적으로 반경 10m 이내 하는 것은 좀 우리가 좀 생각해보지 않나 그냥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아, 네.
왜냐하면 버스 승강 일률적으로 다 똑같은 것이 아니거든요. 그 위치에 따라 그 장소에 따라 많은 것이 틀려요.
맞습니다. 네.
승강장 위치가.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
예.
이상입니다.
안전래 위원님.
예. 10m 반경을 그리다 보면 우리 이제 8m 도로가 있잖아요. 그럼 차 왔다 갔다 하는데 앞에도 8m 도로니까 10m 아니야. 그럼 앞에도 걸리는구나. 그 반대 방향. 그렇게 따지면은.
네, 일단은 반경이라고 했는데 그 상황 맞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지금 우리가 도로가 8m 도로걸랑.
예, 10m 거리니까. 네네.
그럼 이제 주차장이 이제는 거기 이제 대개 보면 이제 인도에 있잖아요. 그 인도에서 그 8m인데 그러면 거기 저 앞에 지나다니는 사람들 다 걸리는 거네.
저희가 이제 대부분이 이제 그 전에는 5m 반경 이렇게 이제 그 국민건강증진법에도 뭐 정화구역 5m, 뭐 20m 이런 것이 있잖아요.
예.
그러는데 가장 이 반경을 정했을 때 저희가 10km로 10m로 정한 것은 이제 차 시군의 조례도 이제 살펴봤고 또 저희한테 이제 민원 전화가 오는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감안을 해서 간접 흡연으로부터 보호를 해주려면은 이 정도는 이제 하는 것도 괜찮겠다고 해서 그 10m로 잡은 거거든요.
예. 글쎄, 저기 아까 이제 황택 의원님이 이제 말씀했지만 이제 좌우로 하면 혹시 모르는데 반경을 놓고 하다 보면은 8m, 우리 지금 이제 안성시에 8m 도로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럼 8m면은 10m로 이렇게 하면은 차가 돌아다니는 그 앞에도 이제 걸린다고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거기도 간접 흡연하고는 좀 뭐 가리고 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case by case인데 정류소마다 다 그 거리 조건들이 다 있잖아요.
예. 예, 예.
바로 뒤에 저기 상가가 있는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반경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넓게 잡은 이유는 거기 상가 주인들도 예를 들어서 간접 흡연으로부터 피해를 받을 수도 있잖아요. 바로 그 상가 문에서 그 뒤에서 담배를 피울 경우에 또 간접 흡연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게 불만이 저희한테 민원이 좀 많이 들어온 편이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괜찮은데 내가 보기에는 10m를 하다 보면 앞에 8m 도로에서 저 담배 피우고 가다 걸리면은 조금 좀 저, 어? 뭐야, 그, 이제 어떻게 단속된 사람이, 아니, 간접 피해는 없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거기하고 뭐, 저기는. 근데, 하여간 그건 조금, 저기 된 것 같은데. 잘못된 것 같은데. 이상입니다.
네. 또 추가 질의하실 위원님이 계십니까? 송미찬 위원님.
과장님 설명 잘 들었고요. 우리 10조에 보면은 표지판을 설치할 수 있게끔 네 가지 유형을 붙여놓으셨잖아요.
네네, 네네.
첨부하셨잖아요.
이게 지금 보면은 그 기존에 돌아가는 인도회 같은 경우에 높낮이가 낮아서 머리를 부딪히거나 요즘에 많이 있는데 이거는 인도 보도에다 이렇게 폴대를 설치해서 설치할 예정인가요?
네네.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부착할 수 있는 것으로 해서 부착도 되고 그렇지 못한 경우 뭐 공원이라든가 그런 경우에는 폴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음, 그러네요. 이 학교 절대보호구역에 바우덕이 캐릭터를 두는 거는 혹시 뭐 추천을 받아서 하신 건가요? 어떻게 되신 건지?
저희 금연 예, 담당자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 캐릭터가 괜찮겠다고 생각해요.
어, 어, 알겠습니다. 잘 활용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추가적으로 또 의견을 주실 위원님이 계십니까? 자, 없으시면 의견 조율을 해서 잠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를 선포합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죠? 네, 의사일정 제12항 안성시 금연구역 지정 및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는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정혜숙 건강증진과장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